그 다음에 육각홈볼트 M10 길이는 어, 구십오 정도가 되겠네요. 구십오. 이렇게 해서 수정해 주시면 되겠어요. 이렇게 수정을 합니다. 자, 다 되셨으면 이제 금방 이제 그 이름 변경했던 파일을 불러와 보세요. 불러오시고 얘를 수정 작업을 할 거예요. 자, 우선 여기 파트 탐색기 가셔가지고 첫 번째 스케치 일 번을 수정을 할 겁니다. 스케치 일 번 더블 클릭. 자, 뭐를 수정할 거냐면요. 우선 길이, 길이가 얘는 백십오예요. 전체 길이가. 그래서 십에 백오. 그래서 우선 짧은 데는 십, 긴 건 백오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엠십에 파이 십육이니까요. 우선 오른쪽은 오가 되겠네요. 엠